불법 주정차, 주정차 금지구역은 어디?
제천 소재 한 스포츠센터에서 발생한 화재로 29명이 사망하고 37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화재 사고 당시 인명피해가 컸던 것은 건물 앞에 불법 주정차 차량으로 인해 소방차의 진입이 늦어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안타까움을 더했는데요. 불법 주정차로 인한 안전사고 문제가 이처럼 심각하지만 여전히 불법 주정차는 줄지 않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2018년 한 해 동안 불법 주정차와 연계된 자동차 사고가 총 85,854건 발생하여 이로 인한 인적 피해는 7,649명에 이르고 물적 피해는 85,739건으로 차량 수리비 1,108억 원과 보험금 991억 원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타인의 안전을 위협하는 주정차 위반, 바르게 알고 지켜야겠죠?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주차는 운전자가 승객을 기다리거나 화물을 싣거나 차가 고장나거나 그 밖의 사유로 차를 계속 정지 상태에 두는 것 또는 운전자가 차에서 떠나서 즉시 차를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정차는 운전자가 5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차를 정지시키는 것으로 주차 외의 정지 상태를 말하는데요. 하지만 어떠한 경우에도 주정차가 금지되는 구역이 있습니다. 소방시설 인근 5m 이내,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버스 정류소 10m 이내, 횡단보도입니다. 이곳에 불법 주정차를 할 경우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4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정하여 단속하고 있는데요. 교차로 모퉁이에 주정차할 경우 우회전하려는 차가 정차된 차량을 피하기 위해 급정지를 하거나 도로 통행에 막대한 지장을 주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버스 정류장 근처 주정차 차량들로 인하여 노선버스가 정류장 내로 진입하지 못해 정류소가 아닌 도로 한복판에서 승객을 태우고 내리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므로 주정차 절대 금지. 또한 횡단보도에 불법 주정차된 차량은 운전자가 어린이 등 보행자를 제대로 보지 못해 안타까운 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수화전 옆에 주차된 차량으로 초기 진압에 실패한 사례는 제천 화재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왕왕 볼 수 있는데요. 화재 진압의 골든타임은 최초 발화 후 5분으로 골든타임을 놓칠 경우 요 구조자의 생존 가능성을 크게 낮추고 대규모 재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소방시설 인근 5m 이내에 주정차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교차로, 건널목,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의 보도 등도 주정차를 금하고 있으며 안전지대가 설치된 도로에서는 안전지대의 사방으로부터 각각 10m 이내, 지방경찰청장이 도로에서의 위험을 방지하고 교통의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확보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지정한 곳 또한 주정차 금지 구역입니다. 주정차 금지 표시를 알면 쉽게 구별할 수 있는데요. 흰색 실선은 주정차가 모두 가능하며 황색 점선은 정차는 가능하지만 주차는 금지됩니다. 황색 실선은 주정차 모두 금지되는데 단 시간대와 구역에 따라 탄력적으로 허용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보조 표지판의 지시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중 황색 실선은 예외 없이 주정차가 금지됩니다. 불법 주정차는 도로를 불법으로 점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교통의 흐름을 악화시키고 때로는 교통사고를 일으키는 주요 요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가 하면 경사진 곳에 주정차된 차량으로 인한 안타까운 사고의 발생으로 경사진 곳에 주차 또는 정차하려는 차량의 안전조치가 의무화되었는데요. 경사진 곳에서 정차하거나 주차하려는 운전자는 고임목을 설치하거나 조향장치를 도로 가장자리로 돌려놓는 등의 안전조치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나의 편의를 위해 타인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은 없어야겠죠. 주행할 때뿐만 아니라 주정차 시에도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겠습니다.
불법 주정차, 주정차 금지구역은 어디?